그들이 알아두어야 할 것은 이 운동에 속하기 위해 어떤 외적 조건이나 법적 문서 따윈 전혀 필요 없지만 티 없는 내 성심에 자신과 사제 직무를 온전히 봉헌하는 내적 행위만은 필수적인 것이어야 한다. 내가 요구하는 것도 원하는 것도 다만 그뿐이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일러주어라. 그것이야말로 나의 사제운동에 속하기 위해 해야 하는 참으로 중요한 제1차적 행위라고 하여라.
또 그들은 아기처럼 내게 의탁하면서 모든 것을 내게 바쳐야 한다. 비록 훌륭하고 성실하고 덕성스러운 것이라 하더라도 내가 아닌 것은 무엇이나 집착하지 말아야 한다. 모든 것에서 벗어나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서 살게 되는 방법. 온갖 공격에 대항하여 그분을 옹호하고 복음을 글자 그대로 실천하면서 아무 조건 없이 전적으로 그분을 사랑하게 되는 방법을 내가 그들에게 깨우쳐 주겠다. 그리고 교회와 교황에 대한 큰 사랑도 느낄 수 있게 해주겠다. 내가 매우 사랑하는 교황을 내 사제들의 군대가 격려하고 옹호하며 구하게 되리라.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도록 내가 그들을 준비시키겠고 결정적인 전투가 벌어질 때 패할 줄 모르는 강자들이 되도록 해주겠다. 그들이 온전히 내게 의탁하면 그들에 대한 이 엄마의 그윽한 사랑을 드러내는 확실한 표를 받게 될 것이다. 1973년 8월 1일 교회가 새로워지리라. 예수님, 당신 성심을 제게 주소서. 당신께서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저도 성모님을 사랑하고자 하나이다. 이것은 내가 손수 너에게 불어넣어준 기도이다. 과연 내 아들 예수님만큼 나를 사랑한 사람은 결코 없다. 얼마나 그윽한 애정으로 예수님은 나를 감싸 주셨던가. 그분은 언제나 내 안에 계셨고 사생활 속에서든 공생활 속에서든 우리는 함께 성장하였다.
그 처참했던 성금요일, 십자가의 죽음에 이르는 그분의 수난 동안에도 우리는 다만 하나로 일치되어 있었다. 그분은 단말마의 참혹한 고통을 지켜보고 있었던 이 어머니의 고통을 보셨으니 그 때문에 당신 수명이 단축되었다. 당신 몸의 고통보다 어머니의 고통을 보신 성자의 성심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비통함을 더 이상 견디실 수 없었기 때문이다. 엄마, 큰 소리와 함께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실 때 이것이 그분께서 하신 마지막 말씀이었다. 나를 마음에서 멀리 떼어놓고 생활 속에서 망각한 채 숱한 신자들의 영혼 속에서도 나의 존재를 지워버린 사제들이 너무나 많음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지금 몹시 슬퍼하실 뿐 아니라 노여워하고 계신다. 교회 안에서 늘 아주 열렬했던 나에 대한 신심이 그들의 그릇된 행동 때문에 매우 약화되었고 몇몇 지역에서는 숫제 사라진 것이다. 그들은 내가, 이 엄마가 오로지 성자께만 드려야 할 영광과 영예를 흐리게 한다고 말한다. 불쌍한 내 자녀들, 얼마나 분별없고 눈먼 장님들이냐. 악마가 얼마나 교활하게 그들을 사로잡고 말하느냐. 그들은 예수께도 내게도 귀를 기울이지 않으니 그 맹목의 정도가 이만저만 심각하지 않다. 단지 자신들의 자아, 자신들의 지성과 교만을 따라 살 뿐이다. 그래서 사탄의 농간에 빠져든 것이다.
그 농간이라는 것이 바로 교회 속에서 마침내 나를 그늘로 가리게 하여 영혼들에게서 내 존재를 지워 없애려는 것이었건만. 충실한 사제들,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나를 사랑하는 사제들을 찾아 나는 다시 길을 떠나야겠다. 큰 정화의 시기가 지난 후 그런 사제들을 통해 내가 다시 교회 안에서 이전보다 한층 더 찬란하게 빛나게 될 것이다. 길 잃은 자녀들을 집으로 다시 데려올 수 있는 능력을 예수께로부터 받은 이는 오직 이 엄마뿐이다. 그러나 나를 위해 조롱받고 짓밟힐 각오가 되어 있는 겸손하고 용감한 사제들이 내게 필요하다. 조롱받고 짓밟히는 그 겸손한 사제들과 더불어 내가 직접 이룩할 군대를 통해 예수님께 무수한 자녀들을 데려갈 수 있을 것이다. 대환란을 겪은 후 비로소 정화된 자녀들을 말이다. 1973년 8월 9일. 너의 존재 목적. 네가 X와 함께 여기 있으니 내 마음이 참 기쁘다. 너희는 형제처럼 진정으로 서로 사랑해야 한다. 내가 각별히 사랑하는 두 아들에게 이를테면 서로를 선물로 주는 셈이다. 내 계획이 성취되도록 하기 위해서 너희는 서로 사랑하고 함께 기뻐하며 함께 고통을 겪어야 한다.
내 사제 운동을 위해서 너를 택했으니 너는 이 운동을 위해 살아야 한다. 기도하고 활동하면서 고통을 참아받아야 하고 이윽고 성인이 되어야 한다. 아들아, 그것이 바로 내가 네 존재에 부여하는 놀라운 목적이다. 너희 두 사람을 정말 사랑한다. 다정하게 지켜보면서 진심으로 축복을 보낸다. 1973년 8월 21일. 기도하며 내 성심에 머물러 있어라. 내가 네 마음속에 들려주는 말을 다는 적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냐? 다 적기에는 너무 친밀하고 너무 아름다운 말씀들이 있기 때문이라고 너는 말한다. 하지만 사람들이 어느 날인가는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했으며 네 안에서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했는지를 알아야 한다. 그것도 내가 너의 하찮음을 온전히 내 성심에 봉헌했다는 단 하나의 이유 때문이었다는 것을 말이다. 사람들에게 짓밟히고 무시당하고 이해도 존경도 받지 못하는 것에 익숙해지도록 하여라. 그런 처지가 되는 것이 네게 필요한 까닭이다. 그러므로 네 마음속에서 반감이 생겨 내가 왜 이건 옳지 않아. 내 정당한 권리를 주장해야 해. 라는 중얼거림이 솟는 순간엔 즉시 이렇게 대답해야 한다. 사탄아, 물러가라. 성부께서 내게 예비하신 잔을 마시지 않는다는 게 될 법한 일이냐.
내가 몸소 너의 그 크나큰 약함을 도와주러 가마. 하지만 너로서는 기도하면서 어느 순간이든 내 성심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내가 네 안에서 한층 더 활동할 수 있게 해다오. 1973년 8월 24일. 위대한 목표인 성덕을 향하여. 아들아, 네 삶은 참으로 소중한 것이니 단 한순간도 헛되이 낭비하면 안 된다. 그런즉 끊임없이 내 안에, 내 성심 안에 머물러 있는 훈련을 쌓아가야 한다. 언제나 나와 함께 행동하고 내 정신으로 사고하며 모든 사물을 내 눈으로 보고 내 손으로 만지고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훈련이다. 네가 나와 함께 기도할 때 자신이 정말 엄마 마음 안에 있는 아이로 느껴지고 영혼이 천국의 감미로움을 맛보게 되는 보다 특별한 순간이 있음을 깨닫게 되는데, 그런 순간은 내가 매우 아끼는 아들들을 위해 각별히 따로 마련해 주는 것이다. 기도 외에는 모든 것이 너를 지치게 하고 권태롭게 하는 것 역시 내가 너에게 주는 또 하나의 선물이다. 그러므로 너는 기도하고 있지 않을 때에도 기도 중에 있는 상태가 되어야 하리니 네가 내 안에서 살아버릇하면 그렇게 되는 것이다. 그때에는 네가 말을 하든 놀든 산책을 하든 무엇이나 다 나와 함께 함으로 언제나 내 안에 있는 것이 된다.
마리아 사제 운동에 속하는 사제들도 다 그렇게 되기 바란다. 그들은 나의 사제들이 되어야 하고 거듭 말하거니와 나의 사제들이 되어야 한다. 티 없는 내 성심에 자신을 봉헌한 후엔 더 이상 자신에게 속한 사람이 될 수 없다. 생명, 영혼, 지성, 마음, 선행 및 심지어 저지른 악행이나 지니고 있는 결점까지 온통 다 나의 소유가 되는 것이다. 내 티 없는 성심은 지극히 순수한 불이 이글이글 타오르는 도가니이다. 그것은 모든 것을 태워버리고 모든 것을 변화시킨다. 나의 사제들이 된 이상 그들은 이제 자아를 포기하고 단순하게 오직 내가 이끌어주는 대로만 자신을 맡기는 것에 익숙해져야 한다. 나의 기쁨은 위대한 목표인 성덕을 향하여 엄마로서 그들을 이끌어주는 것에 있다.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져서 내 아들 예수님께 대한 사랑으로 불타고 언제나 복음에 충실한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는 것이다. 그렇게 그들이 내 손 안에서 잘 형성되도록 유순해져야 하느님 자비의 위대한 계획을 이루게 할 수 있고 그들을 통해 내가 무수한 영혼을 구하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교회와 인류를 위해 또다시 구원의 도구가 되고자 하는 나의 티 없는 성심, 고통의 성심에 있어서 그들은 나의 기쁨, 나의 가장 아름다운 면류관이 되리라.
1973년 8월 28일. 세상은 이제 밤이 되었다. 세상은 이제 밤이 되었다. 아들아, 암흑의 시간, 사탄의 시간이다. 사탄이 최대로 기승을 부리는 때다. 예수님을 거슬러 과거 어느 때보다 더 심하게 자행되고 있는 모욕, 그 소름 끼치는 모독을 보속하기 위해 내가 바친 기도와 고통을 내가 얼마나 고맙게 여겼는지 모른다. 내 아들 예수님께서 일찍이 이토록 모독을 당하신 적은 결코 없었다. 공생활 동안에도 또 그 끔찍한 사형 선고를 받으신 재판 동안에도 말이다. 산헤드린에서도 고발자가 없었을 만큼 그분의 온 생애는 맑고 순결하였다. 그런데 지금은 그분의 순결이 침해되고 있다. 너무도 소름 끼치고 악마적인 모독이 퍼져나가고 있어서 하늘이 온통 경악해 맞이 않으며 설레설레 고개를 흔들 지경이다. 어쩌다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렀단 말인가. 이제 얼마나 무시무시하고 피할 수 없는 폭풍이 이 불쌍한 인류를 휩쓸어 가겠느냐. 교황은 고난을 받으며 기도하고 있다. 그를 기진시키며 죽이고 있는 십자가에 달려 있는 것이다. 이번에도 그는 다시 언급했지만 듣는 이 없는 사막에서 목소리만 공허하게 울릴 뿐이다. 내 교회가 사막보다 더 황폐해진 것이다.
사탄의 그런 진군을 막기 위해 내가 나의 운동 속으로 불러 모으고 있는 사제들아, 너희는 교황과 함께 견고한 방벽을 구축해야 한다. 교황의 말을 전파하고 교황을 수호해야 한다. 인류 역사상 가장 드센 폭풍이 몰아칠 때 십자가를 져야 할 사람이 바로 교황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내 아들 예수님의 짓밟힌 영예를 옹호할 임무가 있다. 너희의 생활과 말과 피로써 옹호해야 한다. 너희는 또한 세상을 심판하고 단죄할 임무도 있다. 왜냐하면 세상이 과거 어느 때보다 더욱 악마의 권세에 속해 있기 때문이다.